이상하더라고. 이상하게 안 되던데. 역시 수비가 문제였어. 루카스 모라 한번 찢어보고요. 아, 제임스 밀러. 아, 루카스 모라 졸라 안 오네. 그리고 한국 사람은 3세판이죠. 3세판은 두 번 하면 끝이잖아. 판이 3번이니까 두 번 이기면 끝. 맞네. <laughs> 아, 내 뱉은 말 지켜야겠지. 모라 꺼져라. 나 오바메양 간다. 아, 이게 잘한 짓인지 모르겠네. 싼 맛에 쓰는 거니까. 그쵸. 싼 맛에 써야지. 아, 밀러 안 돼. 아, 좀만 더 일찍 봤으면 되는데. 그게 아깝네. 아, 근데 얘는 백업 쓰자. 요! 요! 제기야. 쓰레기 같은 놈이 나와. 꺼져라. 아, 근데 오늘 아프리카 사람 진짜 많은가 보네. 내 방에 지금 사람이 한 5명 있을 정도면 진짜 많은 거야. <laughs> 거기다가 지금 제 방송 이거 하는 프로그램 CPU 점유율 보니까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아프리카 지금 사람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뭐 불금인데 뭐. 좋아요. 아오바메양 왔고요. 키퍼는 하나 더 살까요? 야, 키퍼 좀 물어와봐라. 좀 끝내준 키퍼 없냐? 아, 살라도 오지게 빠르네. 그래도 쟤는 안 돼. 미쳤냐? 아담 보그단 믿고 시즌 전체를 운영할 수는 없지. 아, 전부 다 국대 뽑혀가네. 진짜 웃기네. 베고비치, 레노. 아, 레노, 레버쿠젠에서 내주냐? 맨유네. 와, 레즈 매치. <clears throat> 레즈 더비. 역시 더비 매치라서 컨디션이 상승했습니다. 보고단은 안 돼. 레노는 안 볼까요? 레버쿠젠에 있죠. 분데스리그. 레노.
아, 두 칸밖에 안 되는데. 얘, 미뇰렛보다 오버롤 낮아. 헐. 벨라랍. 줄리안 브런트 여기서 더 좋나? 와, 얘도 20살이네. 75네. 근데 얘 왜 이렇게 생겼지? <laughs> 캄플. 야, 류승우. 와, 여기서 주전을 써주고 있어. 정신 나갔네. 치차리토. 베고비치 한번 볼까? 첼시지. 어? 어우, 키퍼 4명이나 있네. 한 명만 줘. 무슨 욕심이 이렇게 많아? 세 칸 떠있다. 아, 괜찮네. 딱 우리 팀 수준에 쓰기 좋은 키퍼인데. 잠깐만, 비교를 해봐야 돼. 우리 팀 미뇰렛이 오버롤이 80이고 제가 81이니까. 뭐야. 비교 대상 어떻게 불러오지? 아, 선수 목록 가야 돼. 자, 보자. 일단 베고비치가 신체 균형이 미뇰렛이 더 좋고요. 점프도 미뇰렛이 더 좋네요. 키는 베고비치가 더 크고, 미뇰렛도 키가 193이나 되네요. 와, 이렇게 큰지 몰랐네. 근데 뭐 골키퍼 센스, 캐치, 걷어내기가 한 4에서 5 내지 좀 낮고, 나머지는 비슷하네. 나이도 비슷하고. 베고비치보다는 베고비치 살 빠서 그냥 미뇰렛 계속 쓰는 게 낫겠고요. 월드 클래스 키퍼 뭐 데아 정도는 <laughs> 영입하지 않는 이상 성이 안 찰 것 같은데. 잔루이지 돈나룸마 볼까? 돈나룸마 좋나?
아, 이 키퍼가 불안하니까 진짜. 왜 이제 월드 클래스 팀에서 키퍼를 월드 클래스를 원하는지 알겠어 진짜. 잔루이지 돈나룸마. 페린도 괜찮거든요. 예. 원래 제2의 부폰 소리 들었던 페린이 여기 있던가? 페린 어딨지? 얘 임대 갔나? 얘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페린도 괜찮고. 돈나룸마 한번 볼까요? AC 밀란 있지? 얘는 위닝에서 그래서 능력치 어느 정도 줬을 것 같은데 17살이야. 월 60이네. 아직 애긴데. <laughs> 60보단 잘할 것 같은데. 디에고 로페즈 밀쳐냈는데, 그쵸? 슈터켄. 아, 슈터켄. 잘하면 슈터켄 브라보만 쓰니까 올 수도 있겠다. 바르셀로나 한번 가봅시다. 뭐야. 아, 터슈테켄이랑 로테돌리나? 얘도 81인데? 야, 근데 얘는 점프가 훨씬 좋아. 아, 얘가 공중볼에 강점이 있네요. 근데 키가 187이니까. 확실히, A급 키퍼는 구하기 어려워. 페린 이 새끼 이적했나? <laughs> 레이나 데려올까? 아, 추억의 레이나. 원래 리버풀 하면 키퍼 레이나였잖아요. 뭐야, 그거. 그 뭐야. 여러분, 전설의 더블 클러치, 트리플 클러치, 더블 클러치 알아요? 그걸 모르고 축자라리를 알 수 없지. 얘들 센터백 왜 이렇게 많아? 여기에, 그 누구야? 걔 이적했나? 갑자기 걔 이름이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 팀 크롤은 안 좋아. 팀 크롤 안 좋다고. 시리고도 안 올 것 같고, 파리 생제르맹 키퍼니까. 아, 파델리도 괜찮은데. 얘도 근데 안 올 것 같네. 결론은 미뇰레스는 세계 최고의 키퍼 중, <laughs> 세계 최고 키퍼 중 한 명이었다는 거.
뭐 이딴 결론이 나오고 있어. 야, 바란 급성장 떴다. 미쳤네. 바란 급성장 뜨면 거의 짱구는 못 말려급인데. 아, 랄라나가 섰어요, 여러분. 또 어쩜 좋아. 와, 오바메양까지. 와우. 내 스쿼드에, 와, 누굴 뺄까 이런 말이 딱 나오게 될 줄이야. <laughs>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오바메양 써봐야지. 스토리, 랄라나는 원래 나의 히로인이니까, 일단 섰으니까 넣어주고. <clears throat>
So a warm welcome to you all. We will be underway very shortly, once all the pleasantries are complete.
아, 근데 맨유는 쩔거든. 맨유는 빅클럽이잖아.
And our live game is Liverpool against Manchester United. I'm Peter Drury, and providing analysis and expert opinion alongside me will be Jim Beglin.
아직 맨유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 제가 첼시랑 맨유한테 워낙 진짜 처참하게 찢겨가지고
Hi, Peter. Always good to work with you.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this now.
트라우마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 홈인데
So off we go then.
이겨야지 뭐.
So here we are, hoping for another Derby Day spectacle.
이거 첼시랑 맨유랑 졸라 전방 압박이 오지게 심해. 진짜 장난이 아니야.
Liverpool picked up three valuable points on opening day.
잠깐만. 오바메양 그거 아닌데?
Now a chance to build on that.
내가 원하는 플레이가 그게 아니야.
Tries a through ball.
얘야. 오, 잠깐만.
Memphis Depay. It's Memphis Depay! Hefty challenge, but fair enough. It's got in! He's put through his own net!
Oh, that is a shame. Sometimes, unfortunately, it happens, but nobody likes to concede a goal like that.
뭐야?
Listen, an early goal would very much have been on their agenda, but for the skipper to score it in his own net, believe me, that wasn't part of the plan. He has to just brush it aside now and lead his team back into this match.
개새끼야! 아, 저 새끼 벌써 자살골만 세 번째야. 그것도 저렇게 정확하게 밀어넣은 자살골. 사코 섰단 말이에요. 섰어. 개새끼 섰는데 결정력이 좋아졌네, 이 새끼가.
So one moment's crazy confusion, but they all count.
아, 열받아.
Look, often chances are hard to come by in these games, so just one mistake could be all it takes to make the difference.
<clears throat> 또 멘탈 흔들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큰일 났다.
Tries lifting it over. Lallana.
야, 거기 안 줬어. 아, 랄라나 왜 이러냐, 얘. 아, 기존 멤버들이 지금 뭐 태업하는 거냐, 지금? 선수 영입했다고?
Manchester United can't seem to retain possession.
왜 이래, 이거. 이러지 마, 제발. 얘들아.
Hoists it high. Here it comes.
그렇지. 아, 한숨 돌리고요.
이렇습니다. 키퍼가 잘하는 날에는 수비가 한 가닥 해주고,
Rooney does well to read it and intercepts.
수비가 잘하는 날엔 키퍼가 한 가닥 해주고, 상부상조지 이거는.
Aimed long and direct.
원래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닌데. 아니요, 나에게 랄라랄라 랄라나가 있어요. 랄라나 쓰면 못 말리죠.
Lallana goes on a charge down the left.
그 짱구는 못 말려, 그거를 못 말리면.
Lallana goes pelting down that left-hand side. Oh, glorious footwork!
이봐요. 아, 아니, 턴 봐, 턴. 랄라나!
Lallana! Decent strike, kept it fizzing low.
역시 결정력과 소녀 슈팅이 장애라서 대야 자꾸 쳐다보면 안 됩니다. 대야 자꾸 쳐다보면 갖고 싶어가지고. 뭐야?
And that is going out for a goal kick.
뭐 이렇게 심하게 휘어, 공이. <clears throat>
He's had a look. Look at shoot!
오우야, 와, 미뇰레 섰네. 원래 저런 거 못 막는데 졸라 잘 막네.
Now it's Memphis Depay. Memphis Depay. Mamadou Sakho tries a long pass towards the front.
오우야, 뭐야.
Oh, he's broken through.
콘도비야.
Kondogbia. Kondogbia.
할 수 있어. 개새끼야, 공 가져가야지. <laughs> 어. 공은 놔두고 드리블 치면 뭐하냐고.
Field.
공을 가져가야지. 이거 콘도비아 이거 체감이 괜찮네.
Blind.
맨유에도 태클하는 것 봐.
Roberto Moreno. Geoffrey Kondogbia. Philippe Coutinho puts his foot on the gas.
팀이라 임마. 우리 맡기면 무리라고.
Morata.
모라타요. 제발 그러지 마요. 내 마음이 아파와 진짜.
Blind. Memphis Depay.
야, 데파이 얘도 본자급이라 졸라 몸싸움이란 게 말이 안 돼.
Where to from here?
얘는 진짜. 진짜 작살이야 쟤는.
Rafael Varane. Philippe Coutinho.
아이, 패스 졸라 안 좋네. 야, 근데 콘도비아가 중앙에 딱 있으니까 좀 뭔가 잡아주네요.
Lallana. Not much subtlety, he's launched himself there.
야, 뭐야 저거.
Rooney plays it long.
야, 저거는 지금 우리 팀을 지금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Oh, the ball's come loose and the chase is on.
Liverpool can count themselves very lucky there.
간다.
They looked fragile. Lallana, that's really nice. Now, what next? Determined run, but equally determined piece of defending.
아, 악착같이 따라오네. 밑에 쟤 누구야 저거.
Who's going to make this theirs?
아바메양 한번 해보자. 잠깐만, 그런 거 하지 말고.
It's Kondogbia.
아, 컨도고비야 패스 왜 이래요 이거.
And he's made certain that won't get through. Valencia.
발렌시아랑 막 데파이 졸라 빨라. 정신을 못 차리겠어.
Field, changing the point of attack. Shaw tries to get it forward quickly.
그래도 이대로 무너질 순 없지. 뛰어라.
And the half goes.
이우리 홈이라고.
Well, it's not been a good first half, has it?
여기 안필드란 말이야. 올드 트라포트 아니라고.
And that defensive blunder, I think, has topped it all.
왜 금방 끝내.
I think they need to forget about it now, get the confidence up a little, and just get the focus going in this second half again.
아, 심판이 맨유 팬이 하워드 마냐? 얘 하워드 은퇴했는데. EPL에서 제일 빠르다고요, 발렌시아가? 진짜?
Whistle goes, and we start the second half.
Liverpool don't need to press the panic button just yet. They may have to tweak their setup first if they don't grab an early goal in this second half. They can't hold back though.
여러분, 다른 수비수랑 바란이랑 클래스를 논하지 마세요, 진짜. 와, 바란은 지가 알아서 수비 다 합니다.
Shaw charges in.
진짜야. 정말이야. 뭐야, 누가 누워있는 거야?
And it's Morata.
설마. 그래, 걷어내버려. 이 새끼가 이거 뭐가 아니야?
The referee's pulled play back and has booked him for the original offence.
야, 내가 쟤를 얼마를 주고 데려왔는데 시즌 아웃 시키면 죽이구만, 진짜.
Martial demanding a quick ball here. Alberto Moreno.
야, 뭐야. 왜 가다가 빠져.
And the through ball is intercepted.
뭐야, 저거.
Rooney.
깜짝 놀라, 이씨.
Liverpool somehow escaped the danger. That was a tight call, though.
아,
Morata.
<laughs> 아, 진짜 모라타 졸라 만만한가 봐요.
No complaints about that challenge.
얘는 보면 그냥 다 태클이네.
Robust but fair. Another piece of really good defending. Liverpool still this single goal behind.
모라타가 만만해? 어?
It's come loose.
오씨.
Rooney knocks it towards the front.
와, 진짜 바란 개 좋네. 바란이 영입된 순간 내 손가락에 은총을 입은 듯이. 저 패스 왜 저렇게 나가지?
Fine defending there.
다 막네, 이 새끼.
Phil Jones pumps it upfield.
물론 좀 컨디션이 쓴 것도 있는데.
Play, and it is a goal kick. There's going to be a change here.
아, 맞네. 바란이랑 사코 둘 다 프랑스 출신이네.
Ready to come on.
사코도 그래도 옛날에 FM-15 10 출신인데.
Phil Jones picks it up from the goal kick.
아우바메양. 너 그, 강, 아.
That's surely a foul, free kick.
반칙이죠. 아, 확실히 스터리지랑 틀려.
And he's going to have his name taken.
돌아서는 움직임이랑. 아우바메양 빠릅니다.
Liverpool yet to make a change here.
야, 패스했어. 패스했는데 패스가 안 나가.
Schneiderlin. Memphis Depay desperately wants to get on the end of this. Alberto Moreno.
뭐 신용을 해봐.
It's a good run down the left-hand side.
그렇지.
Another piece of really good defending.
아, 대야 좋지. 아니야, 저렇게, <laughs> 저런 걸 내가 원한 게 아니란 말이야.
Looking to hit the front line. Needed a better pass there. Alberto Moreno. And it's Coutinho.
아, 패드 이거 아직도 적응 안 되나?
Goes direct to the front line.
자,
Liverpool got lucky. They have escaped lightly.
시간 충분히 있어. 15분 남았어.
Geoffrey Kondogbia
아야, 잠깐, 잠깐, 그게 아니야.
tries to stroke it through.
아야. 아, 비 와서 컨트롤이 안 되네.
And that's a goal kick.
빨리 나가, 데파이.
Well, for me, this was the obvious substitution. He'd become just a little jaded, and as a result of that, he was most likely to make a mistake.
아니, 자살골로 이렇게 지면 졸라 개억울한데.
I think sometimes when the body becomes tired, the brain goes with it, and I think that's happened in this case.
아, 쿠티뉴가 지금 핵됐는데 승부수 던져야 돼. 엠레찬 넣고 티아고를 올리고 그 다음에 아, 랄라나. 아, 랄라나 섰는데 랄라나 빼기가 그래. 아우바메양을 좀 바꿔줍시다. 아우바메양 좀 바꿔주고. 그래, 랄라나 믿어보겠어. 그래, 평소아님이 날 안 해. 평소아님은 나의 과거를 <laughs> 알고 있기 때문에 수비가 탄탄해졌다는 걸 알고 있어. 옛날 같으면 벌써 지금 5대0이야. 셧다운이란 말이야, 셧다운. 지금 관중들 나가고 난리 났다고 지금. 진짜 장난이 아니었어요. 진짜 장족의 발전입니다, 여러분. 얘 왜 이렇게 못해 이러는 것보다 진짜야.
Now the pass. He's found his man. Ball needed to be better there. It's a wasted chance. Morata. Spectacular from Morata!
Well, we're all back to square one, but I hope this game opens up from here. It looks as if it could happen.
야, 대야, 이거 뭐야, 이거. 족밥이구만. 이게 무슨 world class 키퍼야. 내 패드 어디 갔어?
What about that, Jim Beglin?
Well, he's got the result there, but you really have to question that defence, or lack of it.
이씨, 내가 좀만 감 찾으면 맨유도 박살납니다, 이제. 아시겠어요? 이게 뭡니까? 근데 미뇰레트 저런 짓은 안 해요. 그냥 자기가 넣으면 넣었지. 상대편한테 저렇게 패스는 안 한단 말이야. 아, 역시 모라타 안 빼길 잘했네. 모라타가 좀 골 냄새는 잘 맡거든요. 별로 빼고 아우바메양을 톱으로 올릴까 스터리지로 올릴까 졸라 생각 중이에요.
Liverpool grab the equaliser and we're all square.
Well, the big question now is whether they can keep the energy levels up and try and grab a winner.
경기 불 붙겠죠, 이제.
Morata. Phil Jones hurtles into the tackle.
아, 잠깐. 야, 패스를 줬는데.
It's all very neat football, but time is against them now, and they need to get the ball forward.
아, 지금 랄라나 한 게 없네.
Thiago with the challenge, and he has given away a free kick. Well, that's a booking, always looked it.
옐로 카드 하나랑 역습 찬스 바꾼 거는 잘한 거지.
Players are flocking round their fallen colleague, and they look worried.
거기다 상대편 죽였잖아. 1kill 했으면 된 거야. 불러준다. 불러줘야죠. 그렇죠? 야, 이거
Strong punch. Morata.
판단력 좀 쓰냐?
Liverpool have to get it into the box and quickly. Schneiderlin, aim forward.
아, 샤코가 바란을 만나자 지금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Promising move that. Good inroads into enemy territory, but no joy.
자살골 넣었던 샤코는 삐져줘.
Ball's loose, who's getting there? Lallana boots it upfield.
모레노 넌 할 수 있어.
Lallana looking to run onto it.
모레노 넌 그런 아이야. 그런 아이였어.
He'll have a kick! They've scored! And right at the death, that surely must be the winner.
And talking about rising to the occasion, their supporters have gone absolutely delirious here. And the way this game was shaping, it needed one of the big names just to deliver something, anything.
여러분, 아, 이거 쩌네.
And the timing couldn't be better.
역시 모레노 장족의 발전이야.
Well, none of us were exactly sure how that was going to end up then, but I'm delighted to see such a happy ending after such a splendid dribbling run.
풀백이 그거 인사이드 커트를 해갖고 슈팅을 때릴 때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I mean, he really did fool that defence into wondering what he was going to do next.
야, 이게 스루 패스가 개오졌네. 저 백방 랄라나가 넣어줬을 텐데. 주력으로 못 따라오지. 왜냐하면 이제 맨유도 애들 지쳤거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잔갱기, 잔깨 부릴 거 없이 그냥 구석으로 그냥 집착하게. 왜냐하면 이제 주발이 왼발이 아니기 때문에 저기서 감아차면 100% 빗나갑니다. 비복으로 해서.
Having turned the game on its head, now can they hold out?
때문에 정직하게 때려야 돼.
Rooney.
방법 없어.
Added time is up, and there goes the whistle. What a match, what a comeback. That is how to respond to adversity.
맨유한테 이기다니 말이야 이게.
Truly deserving winners.
말이야 똥이야. 2연승이야. 2연승.
Thoughts on what we've just seen?
토트넘 맨유 상대로 2연승이라고.
Liverpool made their intentions clear that nothing else but a win will do.
작년에 토트넘 맨유 만났으면 총합 스코어 토트넘한테 한 5대0으로 발리고 맨유한테 한 8대0 발려서 14대0, 13대0으로 이렇게 쳐발려야 되는데
These games are always tough, it's not always about form, it's not always about class or style, it's about pride, and they showed loads of that. Their attitude was spot on today.
진짜 연승 달리네. 하나는 데아가 떠먹여주고 하나 이제 모레노가 미쳐서 한번 넣어주고. 아, 리그 4위라니. 감개무량합니다 진짜. 야, 쿠티뉴가 인기가 졸라 많은가 봐요. 쿠티뉴 뭐 닮았나? <laughs> 자, 협상일인데. 뭐야, 아우바메양 사오자마자 다쳤어. 아, 슈나이더님 뭐 같은, <laughs> 포돌스키. 추억의 이름 포돌스키. 파르판. 아, 얘도 터키가 있네. 갈라타사라이가 있고요. 지금 뭐 딱히 뭐 월드 클래스급 아니면 살 그게 없어. 지금 우리 팀 스쿼드 탄탄해. 지금 맨유를 2대1로 쳐발랐다고. 아, 부금 트는 것도 깜빡했어. 너무 흥분해가지고. 아니, 나 지금 땀범벅이야. 지금 샤워했는데도 이래. 자, 벌써 10시 된. 네, 지금 10시, 시간이 10시 48분인데, 자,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트리옴님 어서 오시고요. 내일은 좀 보고 FM을 할지, 이거 위닝을 이어갈지 좀 결정해야겠는데, 어차피 주말에는 FM 하기로 했으니까 FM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일 토요일이니까 좀 일찍 올 거예요. 근데 제가 또 일이 있어서 일찍 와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축구 경기도 좀 중계를 해야 돼. 막판 하고 싶은데, 나 지금 할 게 있어갖고 좀 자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내일 아침에 한 6시쯤엔 일어나야 돼. 늦어도. <laughs> 늦어도 6시쯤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내일 늦잠 자면 큰일 나. 일이 있기 때문에.
또 일도 원래 방송 없으면은 느긋하게 해도 되는데 또 저녁에 방송하고 이렇게 하려니까 일을 아침에 다 해야 돼요. 이게 BJ, 이게 직장 다니면서 이제 BJ 하는 사람들이 BJ일 것 같은데. 일단 녹화는 끌게요.